만약에 비에리가 진짜 저 정도로 올라가면 쓸 수 있나요?
아, 비에리도 몹쓸 놈인가요?
네, 거의 안 써가지고 사람들이.
거의?
저도 비에리는 못 쓰겠어요.
아니, 타겟으로 비에리만한 스트라이커 그 시대에 별로 없었는데요.
그러니까 진짜 각목 수준 넘어서 가지고 거의 그러니까 고동나무예요. 이 박혀가지고 안 움직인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이제 백구에 비에리와 라르손이 있잖아요.
라르손이 진짜 말도 안 돼요. 칠백팔십 퍼센트가 오르면서 지금도 오르고 있어요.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저는 라르손 선수 칠백팔십은 물론 조금 과한 면이 있죠.
네.
그런데 라르손 선수 백구에는 저는 불만은 없어요. 이 선수가 일단 네덜란드 페예노르트에서 출발해서 그 다음에 스코틀랜드 셀틱에 가서 셀틱 역사 전체에서의 거의 뭐 어, 어, 레전드 왕 of 왕이 됐습니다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어떤 시각에서는 뭐 네덜란드 리그도 좀 작은 리그고 스코틀랜드는 어떻게 보면 더 작은 리그일 수도 있고, 근데 거기서 뭐 전설 of 전설 왕 of 왕이 뭐 그렇게 뭐 빅리그에서도 통할까 했지만 빅리그에서 두 번 상당히 나이가 든 이후에 통하는 걸 보여줬죠.
레전드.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게 바르셀로나 시절, 그리고 그보다도 훨씬 짧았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시절.
임대의 전설.
네, 임대의 전설인데 사실은 라르손의 진짜 진가는 사실은 그 전체 커리어를 다 봐야 돼요.
예.
그 예를 들어 루이스 수아레스 선수요. 이 선수도 네덜란드에서 시작한 선수 아닙니까?
어, 네. 그렇죠.
네덜란드에서 수아레스 선수가 했던 플레이의 퀄리티는 그때도 이미 높았어요. 그러니까 리버풀에 와서 엄청난 또 시즌들을 보냈지만 네덜란드에서 하던 거를 어떻게 보면 그냥 옮겨놓은 것에 불과하거든요.
아.
저는 수아레스처럼 라르손도 작은 리그에서 뛴 커리어가 길지만 실력 자체로만 끄집어내서 보면 엄청 높은 선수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러면 어떻게 보면 좀 낭만이 있다라고 봐야겠네요.
예, 어, 진짜 낭만과 의리가 아주 대단한 선수죠.
아.
그래서 어, 결론은 라르손 선수 백구는 저는 전혀 불만이 없어요.
네.
전혀 불만이 없는데 비에리 선수는 내가 같은 백구에 있어라고 하면 조금 불만을 가지실 분이에요, 저분은.
오. 네. 올라가야 됩니까?
네, 제 생각에는 비에리가 크레스포와 토레스보다 저는 낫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오. 비슷하거나 높다.
음,
높은지는 잘 모르겠으나 비에리 선수가 크레스포, 토레스와 최소한 같은 대열에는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비에리가 진짜 저 정도로 올라가면 쓸 수 있나요?
아, 비에리도 몹쓸 놈인가요?
네, 거의 안 써가지고 사람들이.
거의?
비에리는 근데 진짜 저 같은 경우가 타겟형 플레이를 잘 쓰거든요. 저도 비에리는 못 쓰겠어요.
아니, 타겟으로 비에리만한 스트라이커 그 시대에 별로 없었는데요.
그러니까 진짜 각목 수준 넘어서 가지고 거의 그러니까 고동나무예요.
이 박혀가지고 안 움직인다고 해야 되나?
너무 애매한 선수.
어.
아, 비에리 선수 왼발 어떻게 돼 있어요?
왼발 오, 오른발 사.
왼발은 오. 근데 비에리 선수는 왼발 육 줘도 되는데 왼발 대단히 위력적인 선수예요. 비에리 선수의 외양만 보면 뭐 이걸로만 할 것 같잖아요. 발로도 잘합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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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물론 그렇다고 뭐 아주 절묘한 발재간이 있거나 그런 과까지는 아니지만 그 왼발의 위력이 대단히 강력합니다. 그래서 라르손 백구는 저 정도 해줄만 하고요.
네.
비에리는 조금 약간 소폭이라도 올려줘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그 다음 이제 백십일에 제일 먼저 뛰는 이름이 달글리시 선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리네커 같은 선수는 조금 부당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달글리시 선수는 많이 부당합니다.
아, 많이.
네, 백십일이 마이클 오웬, 반니스텔로이, 클로제 이렇게 있잖아요.
네.
달글리시는 오웬, 반니스텔로이, 클로제보다 좋은 선수입니다.
아,
물론 여기서 클로제 선수는 백십일이면 족합니다.
아, 충분하다.
네, 백십일보다 더 주면 안 됩니다. 저 선수는.
아, 딱 여기까지.
그러니까 장수한 것도 맞고 노장이 된 이후에도 이탈리아 리그에서까지도 상당한 골을 터뜨려준 거는 맞습니다만, 뭔가 클로제 선수는 무시무시한 고점이라고 할 만한 임팩트를 그렇게 강하게 남긴 선수는 아닙니다. 이제 아이콘 더 모먼트는 여기 제목이 말하듯이 the moment가 중요한 거 아닙니까?
최고의 순간.
물론 이제 클로제 선수는 월드컵에서의 영광의 순간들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the moment와는 이 가운데에서는 조금 거리가 있는 유형이 사실은 클로제 선수다.
음.
아.
아.
근데 달글리시 선수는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도 달글리시는 잉글랜드 리그의 요한 크루이프다.
네. 아, 네네.
물론 달글리시 선수도 잉글랜드 사람이 아닙니다.
네.
스코틀랜드 사람입니다.
그렇죠.
아, 그런데 어쨌든 잉글랜드 리그에서 뛴 요한 크루이프 스타일의 선수다. 그래서 그 덕을 이언 러시 선수가 많이 받았다라는 말씀을 제가 지난번에 드렸잖아요.
어. 네.
달글리시 선수는요, 발재간, 창의성, 지능, 그리고 직접 골을 터뜨리는 능력까지 다 되니까 리버풀을 넘어서 잉글랜드 리그사 전체에서도 손꼽히는 선수 아닙니까?
네.
그런데 마이클 오웬하고 그, 그 같다고요? 반니스텔로이보다 위에요. 반니스텔로이가 자신이 뛰던 시대에 갖고 있을 법한 위상과 케니 달글리시가 달글리시 선수가 뛰던 시대에 갖고 있을 법한 위상은 달글리시 선수가 당연히 위로 가야 됩니다.
아, 그러면 지금 달글리시는 이백사십육 퍼센트밖에 안 올랐으니까 저점이다.
당연히.
<laughs> 더, 더 오를 수 있다.
어!
아, 더 갈 수 있다.
좋은 경제적 판단.
아, <laughs> 그렇죠.
네, 네, 네. 아, 그냥 이제부터 짧게 하겠습니다. 어, 사무엘 에토 선수가 저는 디디에 드록바 선수보다는 조금이라도 위에 있는 선수라고 생각하고요.
예, 예.
그 차이는 물론 그렇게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에토 선수가 드록바 선수보다는 조금 위에 있어야 된다.
와.
칸토나 선수도 드록바 선수보다는 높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만약에 저기서 그냥 순위를 낸다면 반바스텐은 저거보다 오버롤을 더 붙여줘서 더 높이고요.
네. 네.
그리고 그 밑에는 데니스 베르캄프를 둡니다. 저 같으면은.
올려, 올려주고.
네, 그리고 사무엘 에토와 에릭 칸토나를 좀 거의 같은 수준으로 해서 그 베르캄프 밑에 두고요.
네. 오.
저 같으면은 저 위에 순위가 그렇게 나오고 저 약간 중위권으로 가면 오웬은 예나 지금이나 너무 높은 위치에 있고요. 예, 예.
아.
그리고 비에리가 크레스포 토레스보다 못해서는 안 되고요.
올라와줘야 되고.
예, 그리고 크레스포 토레스와 리네커 중에 선택할래 하면은 저는 오히려 리네커 선수 쪽에 조금 더 끌리고요.
어.
예, 그리고 라르손 선수는 적당해 보이고요. 수케르 파울레타 저, 저 대결에서는 수케르 선수가 그래도 파울레타 선수보다는 조금 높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그러니까 파울레타 선수는 물론 이제 리그적인 차원에서 볼 때는 아주 레전드급으로 정말 골을 많이 넣었지만 어떤 국제대회에서의 어떤, 어, 실적 이런 걸로 보면 그래도 수케르 선수가 조금 높은 게 좋다.
괜찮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수케르 선수는 세비야나 레알 마드리드에서 또 아주 고점의 시즌들이 있었어요.
아.
그래서 수케르 선수는 저는 백칠 정도면 나쁘진 않은데 한 백칠 점 오까지도 줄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존 반스 선수 이제 오늘의 가장 문제의 사나이 중에 하나인데 제가 느끼는 존 반스는요, 백팔을 존 반스 선수로 만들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조금 더 써주면 백팔 점 오 정도도 주고 싶은.
아, 많이 올라간다. 약간 반올림 해가지고 백구 밑쪽으로 내려, 내려주는.
예, 예. 그 재능 자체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울 선수가 있는데 라울 선수는 오웬, 반니스텔로이, 베르캄프, 클로제, 라울, 달글리시까지가 동점인데 여기서 베르캄프 가장 위로 가야죠.
아. 아, 네. 네.
그리고 그 바로 아래에 달글리시가 와야죠. 반니스텔로이와 라울을 그 다음 대열로 동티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오웬 클로제보다는 라울이 위다. 그러니까 지금 백십일에 너무 여러 명의 선수가 지금 같이 있는데 저 백십일 안에서도 제가 봤을 때는 제 느낌상의 티어가 나뉘어요.
아. 네. 좀 분배를 해야 된다.
예, 예, 예. 그리고 오웬은 수케르가 지금 만약에 백칠에서 그대로 있다 그러면 오웬은 그냥 백칠로 가야 되지 않겠나.
<laughs> 아, 오웬이 백칠로 가야 된다고요?
네.
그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네, 오웬은 지금 저기가 너무 높아요. 어, 마지막으로 한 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아무리 빨토 시절이 있어도 토레스가 오천오백억이면 반바스텐은 이조 정도는 줘야죠.
근데 약간 젊은 친구들은 토레스 스타일
네. 아,
아, 딱
좋아하죠.
그래요?
머리가 딱 그, 딱 휘날리면서 약간, 네, 금발
금발, 금발 휘날리면서.
아.
휘날리면서 약간.
아니, 그래서 그렇게 오천오백억에는 그 외모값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네, 실제로 토레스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은 유저들이 요청했습니다.
어.
금발로 내달라.
아.
요청을 해요. 그러니까 능력치 요청하는 게 아니라 금발로 내달라고.
그러면 금빨토. 어.
에이, 그게 돼야 된다고.
금빨토는 천하무적이다.
네, 더 모먼트 어떻게 나올지 간 본다고 얘기가 많아요. 근데 능력치가 아니라 비주얼 본다고.
아, 참.
뭐 이렇게 객관적인 분석이 있어도 잘생긴 게 최고인 것 같아요. 네. 자, 오늘도 이렇게 한준희 위원님 그리고 우승자 민태 선수를 모시고 또 이제 피파의 모든 것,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아이콘 더 모먼트에 대해서 정리해봤습니다. 댓글에 남겨주시면 또 다음 주제를 또 저희가 선정하기도 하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좀 유익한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주무시다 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 대회가 끝난 지가 일주일도 안 돼서.
아, 예, 아직 예, 저 피로도가 좀 예.
네, 이 친구가.
아, 최근에 우승을 하셨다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이거 좀 할게요.
어.
예. 예, 예, 괜찮아요. 예, 천천히 하세요.
저, 아, 우터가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급하게 오다 보니까 앉아봐.
예, 이게 다 우터의 죄구만. 어, 어, 어.
<laughs> 자전거 타고 왔어?
네, 아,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와.
어, 숨 돌리시고 말씀하셔도 됩니다.
네.
예.
늦으려고 늦은 게 아닙니다.
오!
정말 급하게 불렀는데 달려와줬어요.